네, 오늘 김건희 특검이 김건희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합니다. 삼 년 동안 덮여있는 진실을 드러내는 날입니다. 특히 특검 조사는 윤석열 정권 국정농단의 심장을 겨누는 날카로운 칼끝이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박근혜 국정농단 사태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국정농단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지켜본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김 여사에 대한 특검 수사는 앞으로 국민들에게 크나큰 충격이 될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 재건을 미끼로 한 주가 조작은 상상을 초월하는 국정농단 사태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대통령 부부는 예정도 없던 우크라이나를 전격 방문을 강행했습니다. 그 직후 삼부토건 주가는 폭등했고 경영진은 단숨에 삼백육십구억 원의 부당이익을 챙겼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전추 의혹의 중심에 있던 김건희가 국가 외교 무대까지 사익을 악용했다는 의혹입니다. 보수의 대표주자조차 이런 경고를 하는데 더 무슨 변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사실이라면 박근혜 시절 승마 지원은 비교조차 되지 않는 천일공노한 국정농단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천 개입, 건진법사 청탁, 그리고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게이트까지 열여섯 개에 달하는 권력형 비리 한가운데 김건희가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본질은 하나입니다. 비선이 권력을 틀어쥐고 사유화하고 그 힘으로 사익을 챙기는 국정농단입니다. 특검에 분명하게 요구합니다. 김건희 사건은 단순한 개인 비위가 아니라 역대 정권 중 최악의 권력 사유화 범죄입니다. 권력 사유화로 전모를 낱낱이 파헤치고 외교까지 동원된 경위와 결정 과정, 배후와 이익구조까지도 철저하게 파헤쳐내야 합니다. 늦었지만 특검이 지난 삼 년간 굳게 닫혀있던 진실의 문을 활짝 열고 국민이 납득할 때까지 끝까지 멈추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이 그 시작입니다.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를 빙자한 아무 말 대잔치로 민주적 절차를 훼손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투명성을 위한 방송 삼 법이 국민의힘 필리버스터로 불구하고 통과됐습니다. 방송 삼 법 통과는 이재명 정부가 주권자 국민들께 방송을 돌려드리고 정치 권력이 더 이상 방송을 장악하지 않겠다는 대국민 선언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공영방송 사장 낙하산 임명, 방송통신위 파행, 편파적 보도 개입 등으로 방송계를 전쟁터로 만든 윤석열 정부와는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국민과 언론이 중심이 되는 공정방송 체제를 위한 제도적 기반을 구축하겠다라는 약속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노란봉투법과 상법 개정안도 줄줄이 필리버스터를 얘기하고, 예고하고 있습니다.